자, 예전처럼 어, 정수기 필터를 갈고 있었는데요. 이 정수기 필터를 새로 갈았습니다. 갈다가 이 관들이 좀 낡아서 관을 교체를 했는데, 저기 이제 수도에서 나오는 이 관에 저기 물방울이 맺혔죠. 보시면 물방울이 맺혔습니다. 이게 물이 새는 <laughs> 모양새로 나와서 지금 망했다. 이렇게 켜보면 이제 물이 이렇게 돌아가거든요. 근데 여기 물방울이 심각하게 셉니다. 이제 저기 파우스에서 물을 남겼는데 이렇게 물이 새서 원래는 요거 빼다가 얘를 살짝 건드려서 건들면서 여기가 유격이 생겼나 봐요. 그래서 이렇게 물방울이 새면 망한 거죠. 아, 이게 지금 다른 데는 잘 교환이 돼서 물이 안 새는데, 아, 지금 저기 물방울이 셉니다. 이렇게 물방울이 새서는 물방울이 새서는 안 되죠. 어, 물이 이렇게 저기 똑똑 <laughs> 가지고 망한 상황입니다. 그래서 지금 알아보니까 저기 요, 요거 자체를 완전히 교환하는 방법이 있는데, 이것도 살려면 한 시간이 좀 걸리고 온라인 이게 동네 철물점에는 안 팔고, 그래서 이거를 어떻게 고쳐야 되나 지금 난감한 상황인데 정수기 이제 못 쓰는 상황이니까. 자, 지금 이거를 한번 분해해 봤습니다. 이번에 분해해 봤더니 이 안에 고무가 있죠. 이 고무가 있어서 이 고무의 실이 안 좋아서 빠졌나 봐요. 여기, 여기 그래서 저 안을 보니까 이 고무를 꺼내 보니까 이런 고무가 있어요. 이것도 빼고. 그래서 저 안에 있는 고무인데 얘가 실이 안 좋아서 그랬을 수도 있겠다 이런 생각이 드네요. 여기 좀 색깔이 상했죠? 오돌, 오돌톨톨한데? 이게 오돌톨한 게, 아, 이게 원래 음, 아무튼 이거를 이걸로 바꿔서 한번 또 해보겠습니다. 될 때까지 하는 건데, 이게 부품은 되게 단순해 보이는데, 그죠? 음, 결국 이게 안 새게 하는 건 얘 같아요. 얘. 얘가 딱 찡겨서 안 새는 것 같은데, 또 계속 해보겠습니다.
필터 교체하다가 여기 튜브 교체하다가 누수가 있었는데요. 지금은 깔끔하게 수리가 됐습니다. 어, 이게 이제 지난번에 말씀드렸지만 얘를 여기서 누수가 일어나니까 이걸 다 교환해야 되는 줄 알고 알아봤는데, 이건 뭐 이거 수도관이니까 plumber들이 하는 건데 이거 교환이 되게 어렵고요.
어, 그렇게는 안 되고 자세히 봤더니 결국 요 부품에 요거를 이렇게 잘못 왔다 갔다 하면 여기에서 이제 누수가 발생하니까 여기서 물이 뚝뚝뚝 떨어지는 거거든요. 그래서 자세히 봤더니 요거 자체를 수리를 하면 되는 거더라고요. 요 꼭다리. 저 꼭다리가 결국은 어떻게 생긴 거냐면 이, 어, L 피, 이걸 L피팅이라고 하고 지난번에 보여드렸죠. 이 L피팅 보면은 요게 이렇게 살살살 움직이는 겁니다. 이렇게 움직이죠. 이거 요거 움직이는 거 얘를 음, 요런 니퍼를 이용해서 잡아서 빼면 빠집니다. 이게 빠지고 그 안에 그 고무관이 있어요. 지난번에 어, 고무관 뺀 걸 보여드렸죠. 그 고무 튜브가 있습니다. 조그만 요, 요, 요 정도 사이즈. 이게 이제 지난번에 뺀 겁니다. 요 L피팅에서 여기, 여기서 요 L피팅에서 뺐거든요. 여기 꼭다리가 없잖아요. 요쪽, 요쪽에도 없고, 어, 어, 요 꼭다리를 빼서 쓴 거고, 요, 요, 요렇게 요 플라스틱 부품 여기 없는 거거든요. 거기 결국은 저 안에도 요 안에도 요, 요 동그란 게 저거랑 똑같은 거고, 그 안에도 고무튜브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니퍼로 이걸 빼고 그 안에 핀셋을 이용해서 고무튜브를 뺀 다음에 걔가 이제 노후화된 거니까 이 잔여 L피팅에서 동일하게 하면 됩니다. 요거, 요 플라스틱을 빼고, 아, 니퍼로 그 안에 이제 고무 보이죠? 저 까만 거. 저 고무를 핀셋으로 뺀 다음에 저기다 집어넣는 겁니다. 저기다 집어넣고 그 다음에 플라스틱도 채우고 그 다음에 튜브를 꼈더니 그 다음에 저렇게 수리가 됐어요. 그래서 누수가 없습니다. 지금 한참 썼는데도. 자, 그래서 저처럼 정수기 교환하다가 이 튜브에서 특히 수도관 부분에서 누수가 일어났던 분들은 어, 당황하실 텐데 저도 엄청 당황했는데, 부품 전체를 가능, 교환하는 것도 가능하지만 그거는 엄청 큰 일이고, 요 그 정수기 튜브에 피팅되는 부분, 그 부분만을 수리할 수 있다, 그거를 발견을 했고요. 아, 필요하신 분들은 이렇게 잔여 L피팅을 이용해서 L피팅에 있는 하나를 버린다고 생각하고 거기서 요 꼭다리 부분, 그 다음에 안에 있는 튜브를 꺼내서 저 안에 넣으면 뭐 정확하게 작동을 하는 것 같습니다. 정수기 피팅 누수 부분 수리하는 방법에 대해서 어, 아이디어를 교환해 봤습니다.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